밖이 많이 어둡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20분이 못 됐습니다. 오늘도 차로 운동장소로 이동합니다. 오늘 운동장소도 송정해수욕장 구간을 달리겠습니다. 대회 피로하고 어제 훈련을 하고 하체 피로가 완전히 풀리지 않고요. 한 7, 80% 정도로 하체가 묵직합니다. 그래, 그냥 있기보다는 좀 페이스 주로 빡세게 한번 달려주고 체중을 좀 더 가볍게 만들려고요. 오늘도 달리고 나서 온천에서 좀 몸을 박박 밀어주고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체중을 목욕한 후에 한 72kg까지 내려가도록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번 주 시합에서 아무래도 체중이 좀 가벼워야지 달리는데 좀 더 탄력이 붙거든요. 그래, 지금 제가 아마 경주 동아에서 75kg나 76kg로 달렸을 겁니다. 몸이 좀 무거워서 지금 체중에서 한 2kg, 3kg 정도는 더 빼줘야 될 것 같아서 강공, 오늘은 강공으로 나갑니다. 저는 출근을 하지 않고 재택근무를 하니까 아침에 출근하는 모습이라든지 저녁 퇴근 모습이, 그런 모습을 보면 자극을 많이 받습니다. 지금도 아침에 운동하러 가는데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출근하는 차량들이 많습니다. 앞에. 비록 저는 일하러 가는 게 아니고 운동하러 가는 거지만 이런 에너지 속에서 함께 공유한다는 거, 그래서 몸은 힘들어도요 이런 정신 자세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좀 운동할 때 몸도 좀 더 가볍고 힘차게 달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송정에 도착했습니다. BCAA 한 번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늘이 잔뜩 흐립니다. 햇살이 좀 있으면 선텐즈도 하고 좋은데, 그 대신에 햇볕이 없으면 좀 달리기 수월하죠. 뭐 둘 다 저한테는 좋습니다. 아, 열쇠를 숨겨놓고, 자, 출발지인 화장실입니다. 기름만 빼고 나가겠습니다. 가볍게 하고 출발해야겠죠. 오늘은 신발끈이 안 풀리도록 두 번 묶었습니다. 자, 출발 전에 송정바다 한번 담겠습니다. 야, 지금 6시 반도 안 됐는데 요 바다에서 서핑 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참 세상에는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바람이 정면에서 불고 출발 전에 기상에서 바나나 한 개 먹었더니 몸이 좀 무겁습니다. 안 나가요. 하이 하이. 16분 19초. 달리는 내내 정면에서 바람이 붑니다. 자, 내리막 내려갑니다. 아, 아침 운동하시는 분 계시네요. 화이팅! 하이. 착지가 한번 좋아졌습니다. 6km 지나면서 그때부터 제대로 달려집니다. 착지도 좋고 조금 몸무게가 무겁잖아요. 바나나 먹어서. 그것도 소화가 된 것 같습니다. 100m. 반환점 100m.
하, 39분 51초. 아, 많이 늦었지요. 가장 늦었을 때가 38분인데 올 때 바람 영향도 있었고, 시합 이후로 하체 데미지가 아직 풀리지 않아서 그럴 겁니다. 자, 50초 쉬고 출발하겠습니다. 돌아갈 때는 35분대가 목표입니다. 달리다 보면 자신하고 타협하고 싶습니다. 좀 늦출까 이렇게 달리니까 그러면 안 되죠. 자, 하이! 바싹 땡긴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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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페이스를 높이기 위해서 한 번 더. 하! 하이! 하이! 아직 정면에서 바람이 불어갖고 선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1km 언덕을 오릅니다. 가자. 자, 500m 언덕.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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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하이, 내려막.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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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영국사 22분 28초. 하이, 하이, 하이. 올 때 영국사까지 16분대로 왔는데 12분 30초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다음은 14분대. 하이, 내려막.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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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이제 마지막 오르막 남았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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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성동인 설정 나왔습니다. 하, 하, 하. 1km 남았습니다. 하이, 하이. 하, 하, 하. 500, 500.
100, 100, 100, 100, 하, 하, 하. 1시간 16분 51초. 기록 안 좋네요. 갈 때는 39분 51초, 올 때는 36분 7초. 36분 7초면 35분 때는 들어와야지. 실망입니다. 목욕 가야겠습니다. 기분 안 좋아. 잘 뛰었는데 기록이 좋게 안 나오니까 기분이 안 좋아요. 타블렛부터 먹겠습니다. 1회용 BCAA 먼저 먹어야겠죠. 오늘은 운동은 정말 잘했는데 기록이 한 기대치보다 한 1분 30초 정도 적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결과 이러니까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일단 목욕 가서 이태리 타월로 몸을 좀 빡빡 밀어주면 피로도도 좀 빨리 깔아앉고 기분도 좋아질 거고요. 이번 춘천 몸 만드는데 오늘이 첫날, 기록은 좋지 않지만 훈련 내용은 참 좋았습니다. 자, 가자. 힘들어.
블랙박스를 시작합니다.
온천으로 갑니다. 훈련 잘했습니다. 결과야 좋지 안 좋지 열심히 달렸고요. 근육에도 적당한 자극 주고 반환하고 나서는 뭐 힘들다는 거 없이 뭐 베스트로 달렸습니다. 만족합니다. 내일은 동백섬에서 빌드업주를 한번 달려봐야겠습니다. 훈련 장소를 바꿔갖고 좀 운동의 재미도 부여할 겸 뭐 새로운 기분으로 달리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만들어내지 않을까. 뭐 1위로 오고 싶은데요. 내일 나와갖고 또 기록이 좀 만족하지 않으면 그때는 실망감이 크니까 패배감이 생겨갖고 운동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 내일은 동백섬에서 한번 빌드업주 강하게 밀어붙이겠습니다.
목욕 전 몸무게입니다. 목욕 후 몸무게입니다. 자, 오늘 아침 식단은요, 요거는 오리고기에 양파를 썰어 넣었고요. 요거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한 개 잘게 이렇게 썰어 넣었습니다. 고구마가 맛있어요. 오리고기하고 고구마로 이렇게 오늘 아침 식사하겠습니다. 물론 밥도 먹어야죠. 반찬. 자, 이제 식사하겠습니다.